크리스마스 치킨 이벤트. 와인 마시려고 했는데 와인잔이 깨져버림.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와인 마시려고 했는데 와인잔이 깨졌대. 자, 그 다음 사연. 치킨을 너무 좋아해서 이벤트에 참여합니다. 일찍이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태몽으로 병아리를 꾸신 어머니가 저를 가지시고 하루에 씨암닭 한 마리씩 잡아드시며 절 낳으셨죠. 제가 태어난 날을 합한 만큼 닭을 많이 먹은 저입니다. 닭 목뼈와 가슴뼈는 씹어먹어서 없는 거예요. 참고로 저 여자예요. 이 사진 남한테 한 번도 보여준 적 없어요. 수치스럽지만 그만큼 치킨을 원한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뼈가 이거밖에 없는 이유가 가슴뼈랑 닭 목뼈는 다 드셨대. 씹어 먹었대요. 일단 이거 기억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아, 잠깐, 뭐야 이거. 야, 씨. <laughs> 야, 이거는 좀 뭐야, 저거 뭐야. 아, 여기가 자는 곳이고, 여기가, 아, 이게 컴퓨터구나. 와, 이거 귤? 아, 귤을 먹는다고요? 이 정도면은, 귤까지 드실 정도면은, 아, 무조건 주자. 잠깐만, 그럼 좀 써놓자. 좀 후보에 좀 올리죠. 크리스마스 치킨 이벤트 1번 닭뼈 다 드신 분. 2번 애처롭게 누워 계신 분. 일단 2명 후보로 뽑았어요. 일단 2명. 자, 그 다음 도배 상태 때문에 후보에 올랐습니다. 아, 이거 뭐야. 크리스마스는 고양이와 함께 탱커킹님 방송 보면 지낸답니다. 불쌍하지 않아요. 행복합니다. 자, 이거는 그냥 재미로 참여하신 거예요. 재미로. 탱커킹에게 죽기 3초 전이래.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게 왜 불쌍한 거지? 그래, 저것도 불쌍한 건 맞는데, 아, 저것도 좀 취지가 안 맞아요. 이게 뭐야. 뭐야, 이불이 왜 이래. <laughs> 아니, 야, 이불 손, 잠깐만. 이불이 왜 찢어져 있어요, 이거. 아, 이거 센데? 아, 오케이. 이불. <laughs> 아니, 이불이 찢어져, 3번. 이불 찢어짐. 자, 일단, 이거는 인정. 자, 그 다음. 아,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자, 그 다음 사연. 일주일 전 우리 집 강쥐한테 선물해준 펭수. 만신창이가 됐대요. 아이, 뭐야, 이거. 이건 펭수가 아니고 괴수잖아, 이거. 아니, 펭수가 이렇게 생긴 거 아니잖아. 펭수가 우리 집에서 제일 불쌍해요. 아, 이거 좀 약한데, 이거는? 인형을 샀다? 인형을 샀으면 좀 불리한데? 그 다음.
야, 씨. <laughs> 아, 잠깐만. 냉장고가 텅텅 비었어요. 배고프대. 아, 씨. 야, 이거는 진짜 줘야겠는데, 이거는? 냉장고가 이게 맞아? 와. 아, 잠깐만. 이거는 주자, 근데. 아, 냉장고. 4번 냉장고. 냉장고 비어있음. 자, 일단, 4명. 저거는 줘야 될 것 같아요. 양심상. 자, 그 다음. <laughs> 아니, 씨. 야, 얼굴 사진 나오면 안 된다니까. 그 술 드시는 분. 아, 잠깐만. 우리 형 안주 주세요. 아, 안주가 뭔데, 지금. 뭐 먹고 있는 거야? 담배도 있고, 아메리카노도 있고. 아메리카노에다가 소주를 드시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술을 사먹는 탈락이라고. 아메리카노가 두 잔이나 있나, 게다가. 아, 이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건 뭐야? 야, 뭐야, 이거. 본인 컴퓨터는 밑에서 하고, 위에 거에다가 내 거 방송을 켜놨네? 아, 잠깐만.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스피커 내 거랑 똑같은 거 쓰시네, 스피커. 나도 이건데. 이것도 탈락. 자, 그 다음 거. 이건 뭐야? 병원에서, 아, 잠깐만. 병원에서 지금 허리, <laughs> 아, 잠깐만요. 이건, 병원, 아, 입원에 계신데? 어디가 안 좋으신 거지? 아, 이거 드리자, 이거는. 아, 병원인데 아프신데 드리죠. 5번. 입원 중 환자. 아프신데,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들 저 병원에 입원해 있잖아요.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 다음. 어? 아, 잠깐만. 집이 왜, 야, 창문이 없어, 씨. <laughs> 이거 뭐야, 잠깐만. 와, 이거 너무 센데? 아, 근데 탱커킹을 왜 안 써시지? 글씨에다가? 와, 이거, 창문이 깨지신 건가? 아, 바람막이에요, 바람막이? 이 컴퓨터 근데 이거 먼지 뭐야, 이거? 먼지 너무 심한데. 사진 2장 보내셨네. 냉장고에 이거밖에 없대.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두부김치 먹을 수 있잖아. 두부김치. 안녕하세요. 탱킹 형님. 치킨 이벤트 참여하겠습니다. 저희의 아지트와 같은 방입니다. 첫 번째 사진. 올빼미족을 위한 쿠킹 호일로 감싼 비차단 필름. 대낮에 창문 닫으면 빛 한 점 없는 암흑세계로 꼴장 가능. 두 번째 사진이 두부 사진이죠. 가성비 두부 650원짜리. 가난한 자취생에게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 김치와 곁들이면 그것만으로 훌륭한 고단백 가성비 식사. 개꿀. 남들에게 비록 별 볼 일 없지만 저에게는 소중한 자취방. 와, 이거 이거 나 뭔가 저기서 조금 끌리는데요? 저 말이 좀 끌리네. 남들한테는 별 볼일 없지만 본인한테는 소중한 음식이래요. 두부와 김치. 이거를 그리고 아까 그 인증까지 해주셨어요. 인증까지. 주작 아닙니다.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예요? 어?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왜 일본어로 써있지, 이거? 젤. 아쿠아 젤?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게? 이게 먹는 거야, 이거? 핸드폰. 아, 러브젤이라고? 이게 왜 있어? 컴퓨터 앞에 왜 있어? 야, 이 새끼야, 이거 컴퓨터 앞에 이게 왜 있냐고! 크리스마스에. 아니, 컴퓨터 여기 있고, 아니, 잠깐만, 이게 불안한데, 이거? <laughs> 아니, 아, 이게 왜 여기 있냐고. 아니, 존나 이상한데, 이거? 아, 오케이. 두부김치. 이건 뭐야? 아, 사연이 없어서 아쉽네. 사연 같은 게 있으면 더 좋을 텐데. 탱커킹. 야, 이거 물티슈 비싼 거 아니야? 이거 1,000원짜리 물티슈가 아닌데요? 메이커스시네. 이거 탈락. 왜, 안 돼, 안 돼. 뭔가 약간 이 사진에서 제가 보이는 건 그거 같아요. 나는 솔로다. 크리스마스 때 솔로라서 물티슈를 보여주신 것 같아. 솔로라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150장짜리 1,000원짜리 써야지. 이거 비싼 겁니다. 엠보싱 들어가 있어요. 안 돼, 안 돼. 이거 뭐야? 탱커킹. <laughs> 야, 이거 형님! 아니, 너무 잘 살아 보이잖아요, 이거. 이거 나보다 집이 좋네. 이거는 좀 아니지. 이거 TV 몇 인치야, 이거. 이거는 본인이 사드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집 졸라 좋아 보이는데, 집이? 이거 안 됩니다, 이거는. <laughs> 따봉. 아이고, 디스크 수술 후에 사연이 있네, 사연이. 디스크 수술 후에 후지마비로 걷지 못하는 강아지와 살고 있는 웹툰 작가입니다. 애인도 없어 우울한 크리스마스에 치킨과 개껌을 뜯으며 크리스마스를 마무리하고 싶어요. 아, 사진을 여러 개 보내셨네, 여러 개 사진을. 뭐지? 동영상도 보내셨는데? 강아지가 사지마비가 걸렸대요. 아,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주자 안 주자 써주세요. 주자 안 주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따를게요. 아, 유모차가 있어. 아, 유모차는 그 강아지가 사지마비래. 아, 주자가 더 많네. 오케이. 강아지. 아픈 강아지. 7번.
탱커킹 추운 겨울 발가락이 많이 시렵네요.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실내화야? 아, 여기 앞창 다 뜯어진 거 이거 추운 겨울 발가락이 많이 시렵네요. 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생각에 따를게요. 발가락이 많이 시렵대. 아, 이거 주라고? <laughs> 알았어. 아, 신발 앞창, 아, 신발 발가락 시려움. 오케이. 이번 드리고. 오늘도 편의점에서 날짜 지난 컵라면. 날짜가 2022년 8월 31일? 아니, 뭐야, 탱커킹. 오, 진짜, 뭐야, 이거. 8월 31일이면, 네 달 지났는데? 오늘도 편의점에서 날짜 지난 컵라면 얻고 구석에 앉아 편의점 와이파이로 탱커킹 방송 보고 있습니다. 라면 다 먹을 때쯤이면 배터리도 다 돼가는데 그 전까지 시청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나중에 유튜브 녹화 방송 봐야겠습니다. 수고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 잠깐만. 이걸 줘요? 편의점에서? 이걸 얻어먹었대. 아, 이거 줘요? 이렇게 4달 지난 것도 줘요? 아, 파는 게 아니고 얻어먹었대요. 이거 편의점에서. 아, 씨, 주는 것도 있다고. 아, 그럼 여러분들 판단해주세요. 주자 안 주자 말해주세요. 와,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사실이면은 진짜 마음 아픈 거 아닌가? 주작임, 탈락, 주작, 주자요, 주작, 주자, 탈락. 이거 뭐야, 너무 막상막한데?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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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탈락, 탈락, 주자, 주작. 주자랑 주작이랑 헷갈려. 주자. 주자가 더 많네. 육개장, 주자가 더 많은 것 같으니까 육개장 사발면 유통기한 4달 지남. 아, 이제 2개 남았네, 사연이. 2개. 뭐야. 집공사 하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멈춰서 이대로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야, 이렇게 어떻게 살아, 사람이? 와, 이렇게 어떻게 살아요? 천장 봐봐, 천장. 와, 씨. 이렇게 살 수가 있나, 사람이? 아, 근데 인증이 없어. 왜? 탱커킹 그게 없어요. 글이. 탱커킹 쪽지가 없어, 쪽지가. 아, 집은 좋다고, 집은. 이거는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이렇게 <laughs> 살 수가 없긴 한데, 인증이 없어, 인증이, 이거. 마지막. 탱코킹. <laughs> 야, 보일러를 누가 11도에 해놓냐, 씨. 야, 이거. <laughs> 아니, 보일러가 아니잖아. 이거 에어컨 아니야? 11도면은? 아. <laughs> 아이, 존나 웃기네.
초코바 초코 초코 초코바 초코 초코바.